주호민에 관한 추가 폭로 나왔다. 한번 보시죠. 해당 사건 피아동과 지인이어서 이 일의 경위에 대해 이미 전부터 알고 있었는데요. 사람이란 게 호의를 베풀면 그것을 권리로 생각하는 게 그게 딱 그거죠. 왜 고소를 하셨나요? 이제 참다 참다 다른 학부모들조차 자기 편 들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으셨나요? 땡땡 어머니, 선생님 불쌍해서 증언해주겠다는 학부모에게 증언하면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겠다며 고소고소를 달고 사신다면서요. 교장 선생님도 고소하시겠다면서요. 돈 많으시니까 그 돈으로 원하시는 대로 다 고소를 화풀이하고 싶으신 건지요. 일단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아직 밝혀진 게 없어요. 최근에 뭐 무슨 국회의원 삼성같이 일단은 지금 그 녹취록 같은 게 공개는 안 된 상황입니다. 만만한 선생님에게 칼을 꽂다니요. 이 고소사건을 언론에 퍼지면서 피해 아동이 잊고 싶었던 트라우마에서 2차 피해를 볼까 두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문제되는 게 일단 폭로를 둘째치고 폭로에 뭐 일관돼요. 폭로들은 뭐 평소에 주호민 가족분들이 너무했다라는 건데 일단 그거는 한번 이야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고 이제 하루가 안 지났어요. 주호민 분의 그 성명서가 나온 지. 일단은 그 지금 자폐아동에 대해서 많이 이게 있는데 자폐아동의 뭐 성욕. 아, 이게 근데 사실 사람마다 달라요. 제가 재활시설에서 오랫동안 봉사활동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달라. 사실 성욕이라기보다는 사실 본능적으로 움직여요. 본능적으로 움직인다는 게 뭐냐면 약자한테 강하고 자폐 아동들이요. 약자한테 강하고 강자한테 약해요. 그러니까 아실 거야. 자폐 아동 다루는 방법 중에 하나가 초반에 그냥 혼을 엄청 내야 돼요. 초반에 혼을 내지 않으면 난리친다고. 근데 이번에 난리쳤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자폐아동한테 너무 잘해준 거야. 이게 진짜 정석이에요. 이거 솔직히 그 곰돌이 센터라고 있어요. 서울시에서 80년대부터 운영하는 가장 뭐 잘 체계화된 <clears throat> 재활 치료시설이 뭐 이런 서울시에 뭔가 있거든요. 여러 개. 거기서 일해보신 분이나 한번 거기서 그냥 일반인도 운동할 수 있는데 일반 운동하면서 자폐아동 재활 한번 보신 분들은 바로 깨달으실 거예요. 자폐아동은 잘해주면 난리치고 못해줘야 규율이 생겨. 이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번에 난리쳤다는 건 솔직히 교사가 잘해줬다는 거야. 이 학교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억울하니까 이제 폭로라고 계속하고 민심이 안 좋은 거야. 민심이 안 좋은 이유가 자폐아동이 난리친다는 건 잘해줬다는 뜻이거든. 못해주지. 근데 사실 이거는 이해도가 없었던 거야. 이게 일반 학교였다면서요. 못해줘야지 규율이 생겨. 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안타까워요.